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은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우리 십사 장 우리 십 절을 보시면 이제 팔십오 세가 된 갈렙은 여호수아 앞에 나아가. 지금 갈렙이 몇 살이라고요? 십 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사십오 년 동안 품어왔던 지난 지금도 믿음의 고백으로 담대하게 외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의 이 말은 단순한 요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 동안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온 믿음의 결론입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자, 십 절을 다시 한번 우리 하반절에 보시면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오십, 팔십오 세이로되 십일 절 모세가 나를 보냈던 날과 지금도 똑같이 어떻게 해요? 강건하니. 세월은 흘렀지만 환경은 변했지만 갈렙의 믿음의 시선과 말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갈렙은 지금 여호수아를 향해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당신도 들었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그 당시 함께 약속을 들었던 여호수아에게 증인이 되어달라는 말입니다. 이 고백은 하루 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사십오 년 전 가데스바네아에서 처음 정탐하던 그때부터 갈렙은 늘 하나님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작게 보았을까요? 크게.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크게. <laughs> 크게 보는 그 믿음의 언어예요. 언어. 그 언어를 선택했습니다. 자, 민수기, 민수기로 가시면 십삼 장에서 십사 장에 보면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보고 돌아와 보고할 때 어때요? 열 명은? 열 명의 정탐꾼은 매우 부정한 말을 합니다. 그들은 거대하고 우리는 어때요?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그들의 말 한마디 때문에 백성들의 마음은 녹아내렸습니다. 여기서 녹아내렸다는 것은 마음이 따뜻해졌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 말은 한마, 한마, 어, 이 말 한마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때요? 두려움과 낙심으로 힘이 빠지니까 마음이 어떻게 돼요? 무너져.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하며 시험에 들었습니다.
이처럼 말 한마디가 공동체 전체 패배자로 만들고 믿음의 방향을 잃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는 전혀 다른 언어를 선택했습니다. 갈렙은요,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에서는요, 더 담대하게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여호수아도 같은 믿음으로 말합니다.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으로 인도하시리라. 열 명은요, 현실만 보고 말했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말했습니다. 이 차이가 이제 사십오 년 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이 갈렙의 흔들림 없는 고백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말이 믿음을 세우기도 하고 흔들기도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성경은 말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야고보서 삼 장에서 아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로 한번 가보실까요? 신약성경 야고보서 삼 장입니다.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는 그 혀의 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삼 장 이 절을 보시면, 자, 일 절에는요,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뭐가 되지 말라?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러면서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뭐라고 말합니까? 곧 온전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도요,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을 성숙하고 온전한 사람이라고 인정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우리의 혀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비유로 설명합니다. 계속해서 혀는 말을 제어하는 굴레와 같고 거대한 배를 움직이는 작은 키와 같고 작은 불씨가 넓은 숲을 태워 버리는 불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즉 혀는 매우 작아 보이지만 우리말, 우리의 말 한마디가 어떻습니까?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고 가정과 교회를 세우기도 하며 반대로 사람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공동체를, 공동체를 흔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작아 보이는 말이 인상, 인생 전체를 움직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붙들어 주기도 하고 녹여버리기도 합니다. 특히 야고보는 말합니다. 혀는 쉬지 아니하는 악이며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즉 우리의 말은 내 힘으로 절대로 다스릴 수 없습니다. 참 실수가 많죠. 말 한마디 잘못하고, 그죠? 그 주워 담을 수도 없고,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갑자기 인생의 방향이 바뀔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요, 누구의 도우심이 필요할까요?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은혜의 말, 믿음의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십오 년 전 갈렙이 했던 그 믿음의 말과 오늘 팔십오 세의 갈렙이 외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순간의 믿음이, 믿음이 아니라 삶 전체를 관통하는 그 일괄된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인가? 이웃에게 마음을 높게 만드는 말입니까? 아니면 이웃에게 믿음을 세우는 말입니까? 그리고 나는 어떤 말을 심고 있, 있는가? 이웃에게 두려움을 심는 말입니까? 아니면 이웃에게 용기와 소망을 심는 말입니까? 그리고 나는 어떤 말을 통해 내 가정과 교회와 이웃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갈렙처럼 상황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말하며 사람을 무너뜨리는 말이 아니라 세우는 말을 선택하며 사십오 년이 지나도 흔들림이 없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입술을 다시 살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갈렙처럼 상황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크게 보고 두려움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과 소망을 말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혀가 성령께 붙들리게 하시고 우리의 말이 감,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세우고 사람의 마음을 복돋아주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입술에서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이, 낙심이 아니라 믿음의 믿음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수요 저녁 기도회가 있습니다.